여기는 아름다운 도시 미국 애틀랜타 미주 뉴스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사일 애틀랜타 날씨는 맑음입니다. 오늘 조지아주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하루에 사천팔백십삼 명이 증가하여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. 또 일일 사망자도 팔십이 명을 기록하여 역대 두 번째로 많은 희생자를 낳았습니다. 조지아 보건부는 이십사일 오후 세 시 현재 통계에 따르면 적체 확진자는 전날보다 사천팔백십삼 명이 늘어난 십육만 천사백일 명으로 십육만 명대에 이르렀습니다. 이날 보건부는 사만 오천오백육 건의 검사 결과가 나왔으나 이 가운데 십일 점 이 퍼센트인 오천백삼 건이 양성 반응이라고 밝혔지만 발표된 양성 반응 확진자는 사천팔백십삼 명이어서 통계 오류라는 지적을 받고 있었습니다. 이는 이십삼 일 오후 세 시 발표보다 코로나 바이러스 하루 확진자 사천팔백십삼 명, 사망자가 팔십이 명, 입원자가 삼백구십구 명이 늘어났습니다. 코로나십구 감염자가 발생한 조지아주 백오십구 카운티 전체가 있을 때 확진자 가운데 만 육천칠백오십이 명이 병원에 입원했으며 중환자실 입원 환자는 삼천백십구 명이었습니다. 조지아에서 총 백삼십팔만 이천사백사십 명이 코로나십구 감염검사를 받았으며 항체검사는 이십만 팔천오백구십칠 건이었습니다. 조지아주 탑 오 카운티별 확진자 현황은 귀넷 카운티가 만 오천이백이십일 명, 풀턴 카운티가 만 사천팔백일 명, 디캡 카운티가 만 칠백육십칠 명, 캅 카운티가 구천칠백십칠 명, 홀 카운티가 사천칠백팔십구 명입니다. 한편 월드오미터 통계에 따르면 이십사 일 오후 세 시 현재 미국 내 코로나십구 감염자 수는 사백이십만 팔천오백십팔 명, 누적 사망자는 십사만 칠천구백삼십 명, 완치자는 백구십구만 사천칠백일 명을 기록했습니다. 애틀란타 미주뉴스 장규입니다.